안녕하세요. 살다보니애둘아빠 둘빠입니다. 여기는 지금 제 방인데요. 뭐 제 방이라 해봤자 특별할 건 없지만 그래도 여기서 편집도 하고 꾸미기도 하고 하는데 문제가 뭐냐면요. 자, 여기가 제가 뭐 머리도 좀 하고 로션도 바르고 하는 뭐 따지자면 뭐 화장대? 그런 개념의 화장대입니다. 화장대. 거울도 보고 옷도 갈아입고 뭐 하는. 그런데 보신 바와 같이 좀 어두워요. 지금 옆에 이렇게 큰 창이 있기 때문에 낮에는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날이 어두워지면 지금 제가 보시는 대로 이쪽으로 와버리면 이 등을 등지게 돼요. 형광등을 등지기 때문에 제 안면이 너무 어둡게 보여요. 뭐가 났을 때 연고를 바른다든지 할 때 너무 안 보여요. 너무 어두워요. 그래서 이 화장대 위에 다운라이트를 하나 설치하고자 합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자, 그렇게 제 방에 다운라이트를 하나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중간에 있는 방등, 이 방등에서 전기를 따서 여기 화장대 머리 위에 여기에 다운라이트를 설치를 해줄 거예요. 방등하고 이 다운라이트를 설치하고자 하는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크게 어려운 작업은 아닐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대충 어느 자리에 다운라이트를 설치하겠다고 자리를 잡고 나면은 다운라이트를 설치할 정확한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 이 천장에 아무데나 막 뚫을 수는 없잖아요. 왜냐면 우리가 이 천장 속에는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뭐 목상, 엠바, 뭐 배관 많은 것들이 우리 천장 속에 작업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우리 가정집에는 이렇게 석고보드 위에 목상이 지나가요. 목상이라고 하면은 그냥 쉽게 생각해서 각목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각목. 그래서 우리가 다운라이트를 하나 설치하고자 해서 뚫었는데 잘못 뚫어서 목상을 만난다든지 장애물을 만나게 되면 난감한 거예요. 그런데 뭐 솔직히 우리가 홀쏘라든지 이런 장비가 있다면 그냥 무시하고 뚫어버려도 돼요. 그런데 가정에서 홀쏘가 거의 있는 집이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칼로 이렇게 한두 개 정도는 그냥 칼로 자리 잡아서 뚫어도 상관없습니다. 이 석고보드는 칼로도 잘 뚫려요. 하지만 칼로 뚫으려고 하면은 정확한 자리를 잡아야 돼요. 목상이 지나가지 않는 자리를 찾아야 됩니다. 칼로 이 각목을 자를 수는 없어요. 뭐 톱이라도 있으면 톱으로 자르면 되는데 가정집에 보통 톱도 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칼 하나에 의지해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칼로 목상, 엠바 이런 걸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 처음부터 없는 곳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없는 곳을 찾는 게 상당히 간단합니다. 자, 보시면 우리 지금 이 천장이 있죠. 천장이 보통 다 석고보드로 돼 있어요. 석고보드. 보통 우리 가정용의 천장에 보시면 석고보드가 900에 1800짜리가 쓰여요. 그 석고보드가 이게 고정이 돼 있는 게 이 목상에 의해서 고정이 됩니다. 근데 이 석고보드를 대기 전에 앞서서 목 작업이 먼저 들어갑니다. 위에 기본부터 뭐 도리 잡는다고 하는데 달대 바지를 달고 그리고 밑에 반자틀 바지를 칩니다. 그리고 밑에 반자틀을 쳐요. 그게 바로 목상이에요. 목상. 요 석고보드 바로 위에 목상이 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 목상이 어떻게 가냐면 길이로 봤을 때 우리 석고보드가 아까 900에 1800이라고 했죠. 길이로 1800 쪽으로 봤을 때 300mm씩 목상이 갑니다. 그 포인트는 그것만 찾으시면 돼요. 그 찾는 방법은 우리가 이 도배한 거를 이렇게 딱 보면요, 석고보드가 만나는 지점, 석고보드가 만나는 지점은 도배지가 살짝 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집도 분명히 그럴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요렇게 벽지가 살짝 떠 있죠. 떠 있고 요렇게 또 접합 부위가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요렇게 보이죠? 벽지가 살짝 뜬 게 지금 이게 저희 거실에는 상당히 표시가 잘 납니다. 그래서 저희 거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석고보드의 크기가 대충 보입니다. 길이로 1800, 길이로 1로 길이로 간 거예요. 900, 900에 1800. 그러면 자, 길이로 보면은 이쪽 방향이에요. 이렇게 길게 놓인 거예요. 1800짜리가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제 눈엔 여기가 실제로는 여기 보여요. 지금 이렇게 여기서 출발합니다. 여기서 300mm, 300mm 대략 요쯤 돼요. 300mm. 지금 목상이 요렇게 여기는 무조건 있는 거예요. 왜냐면 이 등이 설치가 돼 있잖아요. 이 등을 설치할 때 절대 석고에 박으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목상에 박혔을 겁니다. 보시면 여기 자국부터 해서 300mm 그리고 300mm 왔을 때 얘는 무조건 목상에 박혀 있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여기서부터 또 300mm 또 300mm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석고보드가 길이 방향으로 설치된 거를 찾으시면 돼요. 300mm 기준씩 완전 개판 치는 공사가 아니면 거의 무조건 목상이 300mm 가 있어요. 그리고 확실한 증거는 요겁니다. 요 등에는 무조건 목상에 이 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등을 뜯으면요, 이 등의 브라켓은 이렇게 길이 방향으로 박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목상이 이렇게 가니까 얘는 무조건 이렇게 피스가 두 개 박혀 있을 거예요, 목상에. 그러면 여기는 어디에 뚫으면 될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 생각에는 여기 지금 목상이 하나 있습니다. 목상이 이렇게 가요. 이렇게 가니까 여기서부터 300mm 여기 부위에 지금 목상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목상이 간다는 얘기입니다. 한 요 정도, 요 스프링쿨러 있는 위치 요거를 조금 벗어나서 한 요 정도 위치. 자, 그럼 여기서 300mm 그리고 여기서 300mm 더 가면 지금 여기하고 여기에 목상이 있다는 거예요. 이 석고보드하고 딱 붙은 목상이 여기하고 여기가 지나가요. 자, 그래서 타공을 이쯤에 해주면 내가 섰을 때 내 머리 위에는 목상이 지나가지 않는다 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요즘에는 일반 가정집에 가보면 전열식 공기순환기구가 타공돼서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방에 보시면 타공이 두 군데가 되어 있어요. 빨아들이는 거, 집어넣는 거, 공기를 순환시키는 거, 전열식으로 공기를 순환시키는 기구인데요. 만약 여러분들 집에 저런 공기순환기구가 달려있다면, 타공이 되어 있다면 그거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여기 지금 공기순환기구가 여기 뚫려 있어요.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설치가 되어 있다는 거는 저 자리에는 목상이 지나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목상이 지나갔다면 어떻게 타공을 해서 저 기구를 설치를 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 라인을 따라가고 그리고 이 라인을 따라가서 같이 오다가 만나는 지점, 교차되는 지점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기는. 그렇기 때문에 공기순환기구가 천장에 매립돼 있다. 그런 경우에는 공기순환기구를 기준점 잡아가지고 만나는 점에서 뚫어버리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타공할 자리를 잡고 나면요, 그래도 난 내가 의심된다 하면은 사실 이 다루끼 탐지기라고 천장 속에 뭐 목상, 경량 엠바, 뭐 배관 이런 것들을 탐지하는 기구를 팔아요. 이거의 원리는 뭐 이렇게 펜처럼 생겼는데요. 앞에가 아주 얇은 강철 철침이 붙어 있어요. 보통 우리가 보통 가정집에 달려있는 석고의 두께는 보통 10T 정도 돼요. 1cm 정도 되는데 이 강철 철침이 보통 한 3cm씩 됩니다. 그러면 찔렀는데 찔렀는데 막 올라가줘요. 요 밑에 레벨 게이지가 있어요. 딱 한 1cm 정도가 들어갔는데 더 이상 이게 레벨 게이지가 안 올라간다. 그러면 위에 뭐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막 3cm가 훅 들어간다. 그러면 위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그 뒷면에는 자석이 붙어 있는데요. 천장에 경량 엠바가 지나갈 때는 목상에는 이 자석이 반응을 안 하겠죠. 그래서 경량 엠바를 탐지하는 건데 천장에 이렇게 붙여보면 경량 엠바가 지나간다. 그러면 이게 붙어요. 그럼 그 자리에는 엠바가 지나가는 거예요. 안 붙는다. 그러면 뭐 엠바가 안 지나가는 거죠. 거기가 엠바로 작업이 돼 있다는 게 확실하다면 자석이 안 붙으면 엠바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런데 굳이 그런 탐지기를 구매를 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보시면은 이런 자석 있죠, 자석. 만약 천장에 엠바가 지나간다면 요 정도만 붙여도 충분히 탐지를 할 수 있어요. 떨어지지 않죠. 자, 그리고 아까 강철침 말씀드렸죠. 강철침. 강철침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 이런 바늘 있죠. 얇은 바늘. 이거보다 더 얇은 바늘도 있을 거예요. 이런 벤치로 이렇게 잡아서 쑤셔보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보통 이 석고는 10T 대략 한 1cm 정도 되는 두께를 사용을 해요. 그럼 1cm 이상만 들어간다면 위에 아무것도 없는 거겠죠. 단지 석고보드를 두 장으로 덧대서 작업해 놓은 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 3cm는 들어가는 걸 확인하셔야 돼요. 두 장으로 덧대 놓으면 2cm잖아요. 1cm 들어가고 2cm 쭉 들어갔어. 그래서 아, 위에 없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 모르니까 2cm 이상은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그 위에는 목상이나 엠바나 뭐 이런 게 지나가지 않는 거예요. 이따가 제가 타공할 자리를 정확하게 잡고 이걸 한번 찔러 볼게요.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 거울을 센터로 해서 자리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서부터 30전, 여기쯤에 지금 목상이 하나 지나갑니다. 여기에 목상이 지나가니까 이거 옆에 여기쯤에는 뚫어도 목상이 없을 겁니다. 자, 제가 아까 이 철침으로 한번 뚫어 보겠다고 했죠. 자리를 확실히 잡았으니까 이 철침을 한번 쑤셔 볼게요. 일단은 제가 하고자 하는 곳에 볼펜으로 마킹을 하겠습니다. 이쯤에 뚫을 거니까 여기에 지금 목상이 한 여기 가고 있다고 판단해요. 자, 그래서 여기에 지금 5인치로 뚫게 되면은 딱 목상 옆에 뚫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자, 여러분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이 자리에 제가 침으로 한번 뚫어 보겠습니다. 들어가죠? 자, 침이 박혔죠? 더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자, 다 들어갔습니다. 끝까지 들어갔어요. 그러면 지금 위에 뭐가 없다는 겁니다. 요만한 걸로 뚫으시면요, 잘 티도 안 납니다. 저 옆에 한번 뚫어볼게요. 어차피 뚫을 거니까. 자, 다 뚫어 들어갔죠? 자, 티가 나나요? 자, 지금 여기에 여기에 뚫었어요. 침으로. 이거 지금 밑에 내려가서 보면 이게 보일까요? 절대 안 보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지금 5인치 매립등을 여기 달 거예요. 그러면 5인치를 타공을 하려면 125mm를 타공을 해야 돼요. 지금 여기가 뚫은 데는 걸리지 않았지만 요 바로 옆에 여기에 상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127mm, 125mm 잡아가지고 125mm만큼 뚫어보는 거예요. 자, 뚫고자 하는 곳의 중심에서 125mm를 일단 마킹을 하고 여러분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기가 지금 중심점이고요. 여기를 뚫고자 하는 거고 지금 125mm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그럼 125mm의 끝점 여기를 침으로 찔러 보는 거예요. 찔러서 여기에 없으면 절대 상은 없습니다. 자, 한번 찔러 볼게요. 자, 먼저 여기. 자, 없죠? 자, 다음 여기입니다. 자, 끝까지 들어갑니다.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5인치를 타공을 해도 괜찮단 말이에요. 절대로 상을 만날 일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에 홀쏘가 있으면 홀쏘로 뚫어버리면 됩니다. 그런데 가정집에 홀쏘가 없는 경우가 훨씬 더 많죠. 그래서 우리가 매립등, 다운라이트 구매 사이트에 보면은 5인치는 뭐 125mm, 뭐 4인치는 100mm 뭐 이런 식으로 뚫어라고 타공을 해야 되는 자리에 타공 사이즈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아까 우리가 어디를 뚫어야겠다고 중심점은 찾았죠. 여기를 뚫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좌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25mm가 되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125mm가 된 거예요. 중간에 반을 나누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제가 <laughs> 그림을 그렸다가 카메라 녹화 버튼을 안 눌러서 다시 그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대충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정확한 원이 돼야 저게 매립이 되고 이런 건 아닙니다. 그냥 대충이라도 원을 뚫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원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아까 분명히 바늘도 들어가는 걸 보셨을 거예요. 바늘도 쉽게 들어가는 석고보드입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거 한 개 정도는 칼로, 자, 들어가죠. 칼이 물론 조금 큰 칼이죠. 큰 칼. 큰 칼이 있으면 더 좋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자, 잘려나가죠. 자, 물론 이게 그렇게 쉽게 막 잘리진 않아요. 하지만 잘리는 거 보셨죠? 자꾸 자르면 잘립니다. 조금 버겁긴 해요. 뭐 칼도 몇 번 많이 부러뜨릴 거고, 그렇지만 홀쏘를 구매하기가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하셔도 되고요. 지톱이 있다. 그럼 지톱 갖고 뚫어도 돼요. 대신에 석고 가루가 어마무시하게 떨어져 내려옵니다. 그래서 반드시 밑바닥에는 뭐 신문지나 이런 거를 좀 받쳐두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홀쏘가 있기 때문에 홀쏘로 뚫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홀쏘 세트예요. 홀쏘 세트.
이게 배송비까지 10,000원도 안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구매하실 분들은 뭐 하나 구매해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른 곳에 타공을 할 일이 있거나 하시면 뭐 10,000원도 안 하는 돈에 인치별로 다 있어요. 가성비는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걸로 한번 뚫어 볼게요. 먼저 홀쏘를 이용하려면요, 이 드릴은 꼭 있어야 돼요. 드릴은 이 하나쯤 가정에 있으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127mm 5인치짜리 홀쏘예요. 또 사용하려면 조립을 해줘야 돼요. 조립은 너무 간단합니다. 뭐 설명서 같은 것도 볼 필요도 없이 이렇게 체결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체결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게 그냥 이렇게 뚫으면 그대로 석고가루를 다 뒤집었습니다. 그럼 우리 호흡기에도 들어가면 안 좋을 거고 눈에도 막 들어가면 짜증나겠죠. 자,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고자 뭐 요런 타공기구, 통돌이라고 이런 걸 팔아요. 파는데 그 가격이 또 무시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직접 만들어 사용을 해요. 요런 박스 하나 있으면 되는데요. 이 박스를 재단하고 만드는 방법을 잠깐 보고 가실게요. 자, 뭐냐면 이런 박스 하나 있으면 돼요. 이 박스를 일단 다 잘라주세요. 필요 없는 부분, 날개 이런 거 다 잘라주세요. 이게 돌면서 여기 안에 들어가서 이게 돌면서 이 박스로 흰색 가루가 다 떨어지게 할 거예요. 자, 여러분 이거를 먼저 잘라줄 건데요. 이 홀쏘가 들어갔을 때 홀쏘의 이 드릴 탭이 이 박스보다 위에 올라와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좀 잘라줄게요. 오케이. 뭐 정확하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중간을 뚫어 줄게요. 다시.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게 천장에 붙게 되면은 흰색 석고가루는 이 옆으로 다 떨어지게 될 겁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이 가루가 이 작업자한테 떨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요거 홀 한 개 뚫는데 이 정도 가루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기구를 만드시든지 아니면 하나 구매를 하시는 거는 뭐 필수라 생각해요. 자, 이렇게 깔끔하게 한번 뚫어봤습니다. 지금 아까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요 홀 바로 옆으로 상이 아마 지나갈 거다. 여기 제가 홀 바로 옆으로 상이 지나갈 거라고 말씀드렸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홀은 정말 이렇게 깔끔하게 뚫렸습니다. 위에 보시면은 홀을 뚫은 거 바로 옆에 지금 목상 있는 거 보이시죠? 제가 30점마다 있다고 했잖아요. 아까 제가 뭐랬습니까? 요 홀 바로 옆에 있을 거고 요 목상과 요 목상 사이를 뚫겠다 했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300mm씩 간격으로 지금 목상이 지나갑니다. 지금 여기 붕 떠있는 요거 반자틀 바지, 요거는 600mm씩 간격으로 지나가요.
저 앞에 또 하나가 있죠. 자, 그렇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목상은 이렇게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되느냐, 여기서 전기를 끌어갈 거예요. 이 등을 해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작업하실 때 전등용 차단기는 꼭 내려주세요. 뭐 해체는 크게 뭐 별게 없기 때문에 그냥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등기구 안전기로 간 선이기 때문에 요거는 뽑을 필요가 없고, 여기 천장에서 내려오는 구멍을 통해서 내려와 있는 이 선만 요 커넥터에서 빼주시면 됩니다. 이 커넥터에서 빼는 거는 기구마다 달라서 잘 보고 빼주셔야 돼요. 이거는 이렇게 눌러서 빼는 타입이에요. 자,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목상이 이렇게 지나가니까 브라켓이 무조건 이렇게 설치되어 있을 거라 했지 않습니까? 일단 이 브라켓을 풀어줄게요. 자, 이렇게 풀어냈습니다. 자, 목상이 이렇게 길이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에 설치가 이렇게 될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 그럼 여러분 이 선을 날릴 건데요. 이 색깔별로 해주시면 좋아요. 이후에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보통 색깔로 이렇게 알기 때문에 똑같은 색깔로 해주면 좋은데, 저는 지금 쓰다 남은 선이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걸로 그냥 해주겠습니다. 흰색은 흰색하고 해주고요. 적색, 빨간색은 검정색하고 물릴 거예요. 자, 이거는 2.5 square HIV 단선입니다. 단선을 사용해 줄 거고요. 거리가 얼마 안 돼서 한 번에 놔주면 되게 좋은데, 그래도 위에 아까 보여드렸듯이 뭐 이런 스프링클러, 목상, 그리고 저런 뭐 공기순환기구의 덕트 뭐 이런 것들이 걸리기 때문에 운이 좋으면 한 번에 갈 거고요. 안 그러면 조금 또 낚시를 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지금 목상이 여기 바로 옆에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그럴 경우에는 앞대가리를 좀 이렇게 밑으로 밑으로 향하게 해서 일단은 있는 대로 한번 넣어보세요. 다 넣으세요. 그냥 넣고 안 떨어지게 해놓고요. 저쪽으로 가보는 거예요. 자, 이쪽으로 와서 뭐 앞에 없다, 앞에 없으면 당황하지 말고 동영상을 켜서 들여다봅니다. 어디쯤 있는지. 자, 저렇게 가까이 있을 때는 이런 낚싯대, 솔직히 뭐 진짜 전문가분들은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까지도 하지도 않아요. 바로 날리지. 저는 약간 야매기 때문에 이렇게 낚싯대를 준비하고요. 이거는 세탁소 옷걸이입니다. 세탁소 옷걸이. 후레쉬를 다시 켜서 집어넣어 줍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작게 곤란한 곳에 있다 그러면 집어넣어서 이렇게 걸어서 당겨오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걸어서 오면 돼요. 이렇게 뭐 그냥 낚시를 한다고 표현하는데, 자, 이런 식으로 낚시를 해줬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지금 이쪽 먼저 조인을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작업은 뭐 스위치 회로까지 하나 더 늘리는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다운라이트만 설치해서 박아주면 돼요. 그리고 본등에서 조인을 해주면 작업은 끝납니다. 자, 슬림라이트 다운등입니다. 자, 5인치 매립등이에요. 정말 슬림하죠? 이거는 설치는 아주 간단합니다. 요 커넥터 두 개, 여기에 요 점프한 선, 요거 두 개 꽂아주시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자, 이거는 선이 물려있지 않기 때문에 두 가닥을 동시에 잘라줄게요. 이렇게 선을 따서 이렇게 그냥 이 커넥터 있죠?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 꼭 이렇게 꽂아주시면 끝나는 겁니다. 여기도 하나 더 빨간 선도 꼭 이러면 설치 끝이에요. 이렇게 해서 선을 말아 올리고요. 아까 상이 요 바로 옆에 있었어요. 그래서 이 클립이 다 닫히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길이로 양쪽 클립을 두 개를 들어주고 집어넣어서 놔버리면 설치 끝입니다. 자, 여러분, 일단 매립등은 설치가 끝이 났습니다. 자, 이렇게 기존의 선 세 가닥 그리고 새로 날린 선 두 가닥이 있어요. 흰 선은 흰 선끼리 조인을 해줄 거고요. 검정색하고 빨간색하고 이렇게 조인을 해줄 겁니다. 우리 매립등에는 접지가 따로 없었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방등에 접지를 해줄게요. 여러분, 두 가닥을 피복을 벗겨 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전선에 세 가닥을 총 조인을 해줄게요. 왜냐면 아까 등기구에 커넥터 있었죠. 거기에 이거 두 개를 조인을 하게 되면 두꺼워서 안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하나를 더 조인을 해서 요거 한 가닥만 커넥터에 들어갈 수 있도록 총 세 가닥을 조인을 해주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식으로 그냥 꼼꼼하게 단단하게 조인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조인을 해서 여기 조인한 부분은 천장 위로 말아 올려주세요. 이렇게 세 가닥만 남기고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던 방등, 자, 이런 식으로 다시 기존에 있던 그대로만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자, 다시 커넥터에 꽂아 주겠습니다. 빨간 거, 그리고 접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이렇게 세 가닥 다 기존에 있던 대로 그대로만 꽂아주시면 됩니다. 불을 한번 켜볼게요. 화장대가 얼마나 밝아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장대 밑이 전보다 훨씬 밝아졌어요. 자, 여러분 아까 화장대 앞에서 찍었던 밝기하고 지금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겠어요? 위에 지금 이렇게 빛이 떨어지는 게 아까는 전혀 없었습니다. 뒤에서 비치는 빛으로만 이렇게 때려가지고 여기에는 오히려 그림자가 지어 있었죠. 제 얼굴 앞에는. 근데 지금 제 얼굴에 빛이 비쳐서 이런 땅 개기름까지 다 보이네요. 너무 밝아졌습니다. 위에서 빛이 바로 떨어지니까 정말 환해졌어요. 어떻게 보였습니까? 여러분 집에도 빛이 가지 않는 곳곳에 이런 다운라이트를 하나씩 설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집이 아주 환해질 거예요. 더불어 기분도 좋아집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살다보니애둘아빠 둘바였습니다. 안녕.